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블리 호러블리에서 입봉하는 30살 초짜 PD 이성중 역할을 맡았고요. 어렸을 때부터 짝사랑하던 우리 을순 누나를 항상 옆에서 이렇게 보좌하고 해바라기처럼 지고지순하게 좋아하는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네, 열심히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지금 다른 배우 선배님들과 함께 호흡을 많이 맞춰본 사람도 있고 좀 적게 맞춰본 사람도 있는데 충분히 호흡 면에 있어서는 정말 좋게 잘 맞춰가고 있는 것 같고, 지효 누나랑 겹치는 씬이 가장 많아서 가장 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연기를 나눌 기회도 제일 많았었는데, 누나가 확실히 연기적으로도 그렇고 인간적으로도 그렇고 되게 많이 도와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도움받으면서 촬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광이는 사실 제가 이 드라마 말고 이전에 예능에서 먼저 봤었기 때문에 뭔가 기대감보다는 익숙함이 좀 더 <laughs> 컸었던 것 같고요.
네.
근데 <laughs> 기광이가 사실 그 예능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이 드라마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면서 더 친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하기도 훨씬 편하고 장난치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기광이가 워낙에 말재주가 너무 화려하다 보니까 얘기하다 보면 너무 재밌어요. 그냥 같이 촬영하다 보면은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장난친다고 굉장히 좀 재밌는 시간을 보내는 것 같은데, 기광 씨는 그런 다음 외모를 보면은 정말 너무 잘생기고 너무 귀엽고 섹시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진짜 진심입니다.
그거 실제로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더 극소수일 것 같은데요.
있어요, 가끔. 네.
네.
혹시나 하고 기대를 해봤습니다.
예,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였습니다.
네. 예, 역시나 아니었네요. 그 호러나 뭐 이런 건 좀 잘 보나요? 좀 호러 영화나 이런 거, 무서운 영화.
즐겨보진 않지만 뭔가 저희 멤버들이나 아니면 친구들과 함께 뭔가 좀 오싹한 거 보고 싶을 때는 같이 모여서 보기도 하죠.
멤버들이 드라마 출연에 대해서 뭐라고 뭐 얘기하는 거 없나요?
지금 저 이외에도 저희 윤두준 군과 또 용준형 군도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고, 나머지 멤버들도 다 개인적인 스케줄들로 인해서 바쁜 나머지 저희 <laughs> 단체톡에서 얘기는 하는데요. 몸 건강히 좋은 연기 보여줘라, 이 정도 그냥.
혹시 독설을 내뱉는 멤버는 없었고요?
예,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서로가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존중해주고 또 이해해주고 열심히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